안녕하세요, 마이웨이입니다. 오늘이 이제 11월 1일이니까 드디어 이 10월이 또 끝이 났습니다. 그래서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어제 한때는 또 이 34K 초반까지 또 떨어지면서 약간 좀 불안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, 그런데 오늘 오전 해가지고 결국엔 또 다시 올라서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이 일봉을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래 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재차 다시 이 월봉이 마감이 되기 전까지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결국엔 요 선 위로 마감을 해서 종가 마감 기준으로 어제 이 10월 마지막 날이 가장 높은 가격으로 이 종가 마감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결국에 그 마무리도 최고치를 찍으며 마감을 했는데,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이걸 보시면 결국에 10월에 이 Uptober라고 기대를 했던 지난 달은 보시는 것처럼 28%의 상승으로 마감을 하면서 올해 중에 1월 다음으로 높은 달을 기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예상대로 좀 성공적인 Uptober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영상을 매일 이렇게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가 이 자산시장은 함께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 자산시장의 바로미터라고 할 수 있는 이 미 증시를 자주 자주 체크를 하면서 또 이슈 있을 때마다 주요 사항을 또 말씀드리기도 하는데요. 그래서 저는 이 시장을 제 나름대로 읽고 제가 생각하는 해석을 여러분들께 공유하려고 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 10월의 미 증시는 어떻게 마감이 됐을까? 그것도 한번 좀 체크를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 마지막 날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초록색의 상승으로 마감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월 단위로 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달 동안 대략 한 2.7% 하락을 했고, 그리고 이 S&P 500 같은 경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시는 것처럼 마이너스 2.2% 정도 이 10월 한 달 동안 하락을 했어요. 그런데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28%나 상승을 했으니까 이 미 증시와 비트코인은 완전히 상반된 움직임을 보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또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. 자산시장이 함께 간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것이 과연 함께 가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느냐, 이런 의문을 또 가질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요 미 증시를 다시 보면 나스닥 같은 경우는 올해 이렇게 1월부터 상승 추세를 타가지고 2월 한 달 동안을 빼고 요 7월까지 뭐 연속으로 따지면 5개월 연속 상승을 하다가 최근 3개월 동안에 이렇게 지금 하락을 보인 것이고, 이 S&P 500도 보시는 것처럼 연초부터도 계속 이 상승 추세에 있다가 이 S&P 500도 마찬가지로 5개월 연속 상승을 했었고 최근 3개월은 이렇게 하락을 했던 겁니다. 그런데 이 비트코인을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2023년 이때부터 연초에 있는 미 증시와 동일하게 상승을 좀 보였지만, 하지만 그 이후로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뭐 이렇다 할 상승 없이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였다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다가 이번 10월이 되어서야 지지부진했던 그간의 이 흐름을 좀 만회하려고 했는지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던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요 지난 영상에서 요게 이제 1개월 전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9월 26일에 올렸던 영상인데, 이때 제가 바라보고 있는 관점에서는 큰 틀에서 보면 이것이 보여요 해가지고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, 요걸 보시면 이때가 제가 이 마이크가 좀 고장이 나가지고 수음에 문제가 있어서 요때만 요렇게 자막을 또 넣었었어요. 그래서 이때가 비트코인 가격이 26K 초반 정도를 보이고 있으면서 보시는 것처럼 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이때 한창 이제 요 지지, 그래서 25K가 무너지고 뭐 24K도 간다, 더 심하게는 뭐 20K도 간다라는 그런 얘기가 한창 나왔을 때인데, 근데 제가 이 큰 틀에서 뭐가 보이냐고 말씀을 드렸냐면 요때 그러니까 작년 6월 말부터 해가지고 올 초까지 이렇게 큰 박스권에서 바닥 다지기를 하다가 결국엔 이렇게 올라섰었고, 그리고 이때부터 이제 9월 말까지 마찬가지로 또 큰 틀에서는 이렇게 이 박스권에서 움직이면서 지금도 이 바닥 다지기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이때처럼 결국에는 이 바닥 다지기를 한 후에는 이 하방보다는 상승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게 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런데 뭐 그 이유는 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결국엔 상방으로 돌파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다시 이 미 증시와 비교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것이 정확한 그 상승과 하락의 타이밍이 맞지 않을 뿐이지 전체적인 흐름은 이 미증시 나스닥을 보시게 되면 이 기울기가 암호화폐 시장과는 좀 다를 수 있을 뿐이지 전체적인 흐름은 상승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미 증시도 하락을 했지만 상승 추세 속에서 움직이고 있고, 이 비트코인 역시 요걸 보시는 것처럼 상승 추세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최근에 이 미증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3개월 연속 이렇게 지금 하락을 하면서 좀 불안함을 보이고 있는데, 그런데 이런 하락도 보시는 것처럼 5개월 연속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15% 정도 상승을 한 후 이제 요런 대략적으로 8% 정도 하락을 한 것이고, 그리고 이 나스닥 같은 경우도 5개월 동안 계속 상승을 하면서 한 25% 정도 상승을 한 후 최근 3개월 동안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이제 10% 정도 하락을 보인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대략적인 10% 내외의 이런 하락들은 과거에도 이런 상승장 속에서도 이런 지속적으로 나왔던 자연스러운 흐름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, 이 정도면 허용 범위 내의 움직임이다라는 것을 재차 또 말씀드리기도 했어요. 그래서 이 기사를 보시게 되면 이제 또 내일 새벽 3시면 이 연준에서 금리 결정을 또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11월에는 95%, 12월에는 68%로 연준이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미 금리는 동결이 확실시 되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내일 새벽에 금리가 얼마가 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파월이 과연 어떤 스탠스를 또 보일지 이 파월의 입에 더 많은 관심과 집중이 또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 내일 새벽에 이 FOMC 금리 발표에 따라서 시장의 변동성이 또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. 최근 이스라엘 하마스 간의 또 전쟁도 있었고, 또 늘 항상 나오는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와 또 하나는 매달 물가 지표를 발표하고는 있지만 지난 데이터를 보면 이제 고점을 찍고 매달 조금씩 조금씩 하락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렇게 물가와의 전쟁은 진행 중이라 하면서 이 인플레가 고개를 다시 들 수도 있다라는 이런 우려들은 또 계속 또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장이 이렇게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, 그런데 이렇게 좀 시장이 불안하게 되면 또 결국에 이것이 금리를 쉽게 더 이상 올리면 안 된다라는 그런 공감대가 또 형성이 될 수 있을 것이고, 그렇다면 이 연준의 이 금리 인하 시기는 좀 더 앞당기는 결과도 불러올 수 있다라고 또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늘 말씀드렸지만 이런 하나하나의 매크로는 노이즈일 뿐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만 이 큰 그림만 보고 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꽤 의미 있는 요 트윗을 한번 보여드리면 요걸 보시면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투자를 하지 말아야 할 이유들은 늘 항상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여기 보시게 되면 한국전쟁, 베트남 전쟁, 스태그플레이션, 블랙먼데이, 걸프전, 소련의 붕괴, 닷컴 버블, 9.11, 이라크 전쟁, 외환위기, 최근에 이 코로나까지 이런 위기들은 늘 항상 존재를 했었는데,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S&P 500은 1950년 이후 연평균 10% 이상 상승을 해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
그러면서 투자를 멈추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도 늘 리스크는 이렇게 상존을 하지만 이것이 우리가 투자를 멈춰야 할 이유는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투자에도 마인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뭐 투자든 인생이든 마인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 텔방 회원님께도 계속 그런 마인드에 관련된 이야기도 좀 자주 말씀을 드리는데, 어제도 그래서 요 트윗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여기 보시면 우리는 투자가 위험하다는 착각을 하지만 진짜 위험한 것은 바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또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최근에 요 이미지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기도 했는데, 가난한 아빠의 리스크에 대한 생각은 리스크는 피하는 게 상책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, 부자 아빠는 리스크는 관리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라고 비교를 해놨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리스크는 아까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생각하는 리스크는 저는 이 리스크를 감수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리스크를 감수하고 자산을 모아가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조금 전에도 보셨던 것처럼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항상 이런 리스크가 상존하기 때문에 이 리스크를 감수하고 자산을 모아가는 것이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리스크를 감수하고 자산을 모아가는 것 자체가 아무나 할 수 없는 남들과 다른 행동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특히 우리가 지금 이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, 이 암호화폐 시장은 시대의 변환점을 주면서 이 부의 이동이 발생을 하는 역사적으로도 좀 희귀하다고 볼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시장은 그 어떤 시장보다 리스크는 크지만 더 큰 기회가 반드시 또 따라올 겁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 리플을 한번 좀 보여드리면, 이 리플도 저는 중요한 자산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어제 갑자기 한 밤 9시 이후로 이렇게 좀 슈팅이 나오면서 뭐 한때는 850원 근처까지 상승을 했었다가 지금은 또 810원대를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살짝 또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11월 시작을 이 800원대로 시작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제가 이틀 전에 말씀드린 이 리플은 역사적으로 연말 이후에 상승을 보였었고, 그래서 이 11월이 상승의 신호탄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 상승 신호탄의 가능성을 이 800원으로 이 11월을 시작했다는 것이 그 가능성을 좀 더 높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이제 또 11월이 시작이 된 만큼 일단 좀 조급함은 좀 내려놓고 이 11월을 좀 지켜본다라면 또 10월에 이어서 11월 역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부자가 되는 길, 마이웨이.